우리별 일 호.
말은 안 할 거야? 마지막엔 말해야지.
잘 안 보이나?
응.
잘 보이나?
아니, 아예 안 보여.
어디? 헐, 뜨거. 보여?
응. 형아, 그 블럭 위에밖에 안 보여.
응? 어디? 보여?
응.
보여?
응. 됐어.
보여?
응.
네. 네, 우리별 일 호입니다. 지금 파란색 세 개가 우리별 일 호예요. 이건 다이아몬드 로켓장입니다. 네, 와, 우리별 이 호가 정말 멋지네요. 안녕.